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그래프 4.xlsx 엑셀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저는 엑셀 2021 버전인데요. 엑셀 실행하시고 첫 화면에 최근 항목 그래프 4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이 열기로 해보겠습니다. 열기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자, 열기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그래프 4 있으니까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7번 서식 중에서 눈금선까지 했죠. 자, 눈금선 파선 처리하는 과정까지 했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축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고 조건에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서 문제 내용과 작업하고 있는 내용의 차이점을 찾아가지고 문제와 일치시켜 나가는 과정이 이번 시간에 해야 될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축을 기본 세로축이라고 하고, 아래쪽은 기본 가로축, 오른쪽은 보조축이라고 하죠. 이 축 3개를 한번 점검해 보면서 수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기본 세로축 보니까 일단 0명부터 4,000명까지, 0명부터 4,000명까지고요. 여기 사이사이 이거를 단위라고 하는데요. 500명씩 증가했죠. 500명씩 증가해서 똑같습니다. 최소, 최대 똑같고, 그 다음에 단위 500명씩 똑같고, 자, 똑같은데 하나가 차이가 나죠. 바로 여기 선에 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기본 세로축에 선색이 여기는 없어요. 자, 이거 넣어주는 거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기본 가로축은 항목은 똑같고 마찬가지로 선색만, 축의 선색만 검정으로 바꿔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조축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축을 보게 되면은 최소값이 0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마이너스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최대값이 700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최소값이 0이고 최대값이 800이죠. 자, 여기 차이가 나는 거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단위는 200씩 지금 증가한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200씩으로 맞춰줘야 되겠죠. 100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단위를 200으로 맞춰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똑같이 라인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정색으로. 자, 그러면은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조축부터 정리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보조축 클릭해 주시고, 자, 보조축 선택한 상태에서 서식 탭 눌러주시고 크기 그룹의 크기 및 속성을 눌러서 속성창을 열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은 일단 축서식 속성창이 열리면서 축 옵션, 그 다음에 여기 축 옵션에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최대값, 최소값 또는 단위 다 있습니다. 여기 넣어주시면 되는데 최대값을 800으로 고쳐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블록 설정한 다음에 800 아니면 뭐 지우고 입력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기본 단위가 200씩 증가하는 걸로 해서 처리해야 되겠죠. 단위의 기본을 200으로 입력하고 엔터 쳐주시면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선을 넣어줘야 되겠죠. 이 선들을 검정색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어디에 있느냐면은 축 옵션에서 채우기 및 선으로 가시면 돼요. 채우기 및 선에서 선을 눌러주시고, 여기 지금 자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선이 없는 걸로 나와 있는데요. 이 색상을 검정색으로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차트 영역을 눌러 보시면, 자, 여기에 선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기본 세로축에 선 넣고 기본 가로축에 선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세로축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축 서식에 축 옵션, 그 다음에 채우기 및 선에서 선을 색상을 넣어줍니다. 검정색으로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 가로축 클릭해 주시고, 되도록이면 이 글씨 있는 부분을 클릭해야 제대로 빨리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축 옵션 채우기 및 선에서 선색을 검정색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차트 영역 선택해서 확인을 이렇게 해보니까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도 넣었고 보조축의 옵션도 처리를 했으니까 X, 즉 닫기를 눌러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했으니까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자, 우리는 계속 바탕화면에 작업해 오고 있잖아요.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그래프 4 대신에 5로 바꿔주시고 저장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목 표시줄에 그래프 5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